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급하게 비행기 타러 네, 공항에 갑니다. <laughs> 아, U-20 월드컵 결승 파이널에 이제 우리나라가 올라갔잖아요. 그래서 급하게 지금 바이 공항으로 갑니다. 비행기 좋아? 어. 비행기 왜 좋아? 우리 어디가 지금, 연우야?
에어핀 사랑.
비행기 타러 가자.
와.
자, 공항에 도착하였습니다. 이제 비행기 타러 갑니다. 네, U-20 월드컵 결승에 진출했잖아요. 그래서 FIFA에서 남편이 초청을 받았어요. 그래서 가족을 같이 초청을 해줘서 지금 보러 갑니다. <laughs> 그래서 가는 김에 만두랑 가족분들, 우리 두랑이들한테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게 있을까? 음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체크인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애들이랑 같이 가서 짐 막 <laughs> 정신없이 싸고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막 다 그냥 싸버렸어요. 애들 간식 이런 것 때문에. 오야, 왜, 왜? 뭐 얼마나 많은 것을 보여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. 자, 지금은 <laughs> 아이들이 공항 안에 마련된 이렇게 <laughs> kids area에서 놀고 있습니다. 비장한 각오로 뭔가 응원을 열심히 하겠다 막 이런 마음으로 가게 되는 것 같아요. 어여, 일로 올래? 괜찮아, 엄마 여기 있네. 엄마 여기 있네. 어떻습니까? 제 후배들 경기하는 걸 보러 가는데. 아야, 어때요?
<laughs> 못하겠다. 인터뷰를 이렇게 하니까. 못하겠어.
왜?
어?
왜?
못하겠어.
왜?
어?
왜?
그냥 못하겠네.